오늘은 산업 안전 표지판 s i n a i n d u s t r i a s e g u r a n z a 를 함께 공부해요. 베르군다 네베 다음 글과 관계 있는 표지판은 무엇입니까? s i d 막시나, 네베 Ia relação ou f r a s 네, 한무뚝 함께 읽어요. 일을 마치고 나면 사용한 물건은 다시 제자리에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주변을 정리해야 합니다. 1번 화기엄금 2번 관계자외 출입금지 3번 정리정돈 4번 사용금지 이안에 다시 제자리에 두어야 합니다. 일단 임포르탄 때 정리해야 합니다. 단 정리해야 합니다. 2단 마이 마이. 그 다음에 리아프안. 네, 한의산. 일을 마치고 나면, 대포스 우자. 사용한 물건은 땡기 따오. 사산. 물건을 이아파틴 로스. 제자리에 두어야 합니다. 이, 그리고 항상. 샘플의 주변을 정리해야 합니다. 땡기 오가니자 파틴 모스 땡기 할롯 파틴 모스 1번 화기 엄금 0금 라에 인 플라마벨 라에 인 플라마벨 화기 엄금 2번 관계자 외 출입 금지. 라벨레따마, 라벨레따마, 소에마 세르비스데이트, 소에마 세르비스데이트, 벨레, 아세스. 3번 정리 정돈. 안에 할롯 아로마가 아로마가 올가니자. 4번 사용 금지. 라벨레 우자 라벨레 우자 라벨레 힐리 파실 티아카 정답은 정답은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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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정돈 정리정돈 이다에 신할 정리정돈 할롯 아로마 제자리에 두어야 합니다. 이단에 제자리에 두어야 합니다. 네, 정리정돈. 별래가? 모시나 공구가 작업장 바닥에 있으면 다칠 수 있습니다. 일이 끝난 후에는 항상 작업장을 정리, 정돈해 주십시오. 모시나 공구가 모시나 공구 모시나 공구 다 프레구 프레구 모가 공구 에키파멘투 에키파멘투 스 이하 이하 작업장 바닥에 있으면 작업장, 이따 벙켈, 작업장 바닥 라이 마이니라 쿠레고가 에키파멘투 이하 벙켈 라이 있으면 다칠 수 있습니다. 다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벨레 모라스, 벨레 모라스 다칠 수가 있습니다. 일이 끝난 후에는 데포이스 일이 끝난 후에는 데포이스 레마타 세르비스 세르비스 항상 샘플에 샘플에 작업장을 정리정돈해 주십시오. 다파르 샘플에 오르가니자 벤켈 모스 파울 샘플의 오가니자 할롯 뱅켈 모스 1번 이의 정리 정돈 벨레가 정리 정돈 이 단에 이하 프라제 정리 정돈 마이 벨레 힐리 호파실 이 단에 정리 정돈 벨레 할롯가 아로마 정리정돈, 올가니정. 2번, 위험지역, 웅덩이 조심. 2 웅덩이 조심. 아래아 빼르고 위험지역. 단 웅덩이 조심. 아래야빼르고 위험지역. 라이조 빼리고 아 웅덩이 조 웅덩이 조아텐사이단에3번 낙하물 위험. 박카모 이다네 베르구 이야 사산 모노 이다네 사산 모노 이야레텐레텐네 베르구 사산 모노 4번 이따 위험 베르구 베르구 사이다 벨레레 리안 코레 한글 정기 조심 아텐 사온 조심, 에다, 에렉트리시 다리 전기 조심 자꾸라 정답, 정답은 좋아요. 그 다음에 정리정돈, 네, 임포르트한테 정리정돈 해주십시오. 1번 정리정돈, 그 다음에 정리정돈, 할롯, 아로마, 좋아요. 이 기계는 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감전될 위험이 있으니 물이 묻은 손으로 이 기계를 만지지 마십시오. 이 기계는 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막긴 안에 이 기계는에는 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흐르고 있다. 수, 리, 사이, 전기 엘렉트리시다디 감전될 위험이 있으니 물이 묻은 손으로 네, 임포르탄때이 기계를 만지지 마십시오. 깼다, 깼다, 꼬나 꼬나 네, 뺐다 꼬나 만지지 마십시오. 홀리만 복권 젖은 손 물이 묻은 손 이단에 홀리만 네. 복권 물이 묻은 손으로 이 기계를 만지지 마십시오. 1번 네, 젖은 손으로 작동 금지 2번 유독가스 확인 3번, 기계 프레스 작업 시손 조심. 4번, 마스크 착용. 이단에신할 1번, 젖은 손으로 작동 금지. 라벨레 오페라, 오페라, 홀리만 복권. 벨레. 라벨레 오페라, 홀리만 복권. 2번, 유독 가스 확인. confirm, 가스 터치, 가스 터치, 유독 가스 확인. 3번, 기계 프레스 작업 시 손조심, 손조심. 아덴사운 리만, 손조심. 이하 세르비스, 마키나 프레사운. 이하 세르비스 마끼나 프레사운 땡기 d 이다도 리만 손조심 4번 마스크 착용 우자 마스카라 우자 마스카라 이다음에 이하 다 레라 사운호 정답 레스포스타 벨레 힐리카 물이 젖은 손으로 이다음 젖은 손 이하 이하 펠레, 펠레 복과, 파실 정답은 자요 정답은 1번, 1번 젖은 손으로 작동 금지, 이다음에 시날 이다음에 페리고, 그다음에호 리만 복권, 젖은 손으로. 젖은 손으로 작동 금지, 호 복, 리만 복권, 라벨레 오페라 좋아요. 네. 이곳은 파틴 네 고압 전기가 흐르는 곳입니다. 파틴 네배 수리사이 수리사이 흐르는 엘렉트리시다디 아스 고온, 고온 전기, 고온 전기가 흐르는 순리사이 곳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아텐사온, 아텐사온, 딴바, 딴바, 이하 있습니다. 베리고 전기 감전, 감전이다. 쇼케, 쇼케. 전기, 엘렉트리시다디. 엘렉트리시다디. 그리고, 쇼케 엘렉트리시다디, 에이, 임포로단테. 땡기, 북가, 렐라사온. 일단, 1번, 머리 조심. 2번, 전기 조심. 일단, 에 전기 조심. 위험. 3번, 추락주의. 4번, 정리정돈. 정리정돈. 1번 머리 조심, 하례 하레 울룬 하례 하레. 땡기고 이다두 이다울룬 머리 조심. 2번 전기 조심, 빼리고 위험, 아땐 사운 전기 엘렉트리 시다디. 엘렉트리 시다디, 이다니 전기 조심, 빼래, 전기 조심, 빼리고. 3번 추락주의. a t e 추락 모누. a t e n 이다도 c 모누. 추락주의. 이다 f a t i 이다 호시 fatinas. 이다 모누. 땡기 c u i d a 4번 정리 정돈. 이다 halot. halot k 아로마. 정리정돈 타이디아 정리정돈 아 그래 정답 정답은 2번 2번 전기 조심 국가 한의산 전기 조심 빼리고 빼리고 정답은 2번 네, 좋아요. 그럼 다시 만나요. Estuda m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o b r i 다